좋으신 주님께서 주시는 평안과 위로와 새롭게 하시는 은혜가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오늘 자고 일어나면 뉴스가 긴급 속보하면서 전쟁의 소식이 알려집니다. 지구촌 여기저기에서 큰 살상과 파괴가 양심의 가책 없이 벌어지는 참으로 반생명적이고 반평화적인 시대를 우리는 목도하고 있습니다. 며칠 뒤면 한국에서는 또한 육이오를 기념하겠죠. 그건 잊을 수 없는 우리 민족의 상처입니다. 근데 이런 비극의 상처가 아물기도 전에 곳곳에서 전쟁의 상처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 이스라엘과 이란 사이에 시작된 무력 충돌이 미국의 개입으로 확전이 되면서 수많은 사상자가 발생될 거라는 소식이 저에게는 두려움으로 다가옵니다. 핵협상의 평화적인 노력이 진행되는 과정 중에 어떠한 지도자는 구약 성경의 한 구절, 민수기 이십삼 장 이십사 절을 인용하여 일어나는 사자라는 작전명으로 무모한 전쟁을 시작하였습니다. 저는 이것이 참 섭섭합니다. 성경의 한 구절을 통하여서 자신의 이익을 위해, 자국의 이익을 위해 일어나는 사자라는 성경 말씀을 통하여 전쟁을 시작했던 것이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그러나 저는 믿습니다. 평화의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이익을 위해 일으키는 전쟁을 용인하지 않으실 것이라고, 그 전쟁을 평화로 바꾸실 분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자꾸 이러한 악한 기운에 우리들의 마음과 우리들의 나라들이 마음을 빼앗깁니다. 나는 일어나는 사자가 되고 싶죠. 그래서 상대방을 다 악으로 만들고 싶습니다. 상대방을 악마로 규정하고 폭력으로 제거하고 싶은 생각이 이 땅의 모든 사람들에게 동일하게 작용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나 하지만 그 일이 계속해서 일어나죠. 왜 이런 비극이 일어날까요? 아마도 그것은 우리 안에 깊이 자리 잡고 있는 죄성이 때문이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신의 악은 보지 못하고 내가 내 이익만 차지하려는 그 내 마음을 알지 못하고 남의 것을 그냥 움켜쥐려는 그 마음을 보지 못한 채 상대방이 악이고 상대방에게 그 죄를 투사하고 그를 악의 하신으로 만들어버리는 우리의 죄의 속성이 있습니다. 내가 절대적으로 옳다는 확신에 차서 상대방을 비난하고 그 비난은 극에 차서 죽여야 된다고 외칠 때 우리는 이미 그 파괴적인 악의 정신에 사로잡혀버리는 모습에 빠져버립니다.
이처럼 한 시대를 파괴하고 인간의 영혼을 황폐하게 만드는 이 전쟁의 정신, 상대를 비인간하고 모든 것을 파괴하는 이 거대한 폭력의 영은 어디에서 온 걸까요? 오늘 우리가 읽은 복음서의 말씀은 바로 이 질문에 대해 깊은 답을 전해주고 있다 저는 묵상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오늘 이 파괴적인 힘에 완전히 사로잡혀서 자신의 이름마저 잃어버린 한 사람을 찾아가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의 집은 무덤이었습니다. 그의 몸에는 옷 한 벌 걸치지 않았습니다. 아마 상징적이었겠죠. 자신의 존재성이, 수치감이 있는 그대로 살아갑니다. 그의 영혼은 수많은 상처로 울부짖고 있는 사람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를 찾아가서 그에게 이름을 묻습니다. 오늘 삼십 절 말씀 보십시오. 누가복음 팔 장 삼십 절에 예, 예수님께서 네 이름이 무엇이냐 물으신즉 이르되 군대라 하니 이는 많은 귀신이 들렸음이라 합니다. 혹시 성경책에 있는 분은 성경책을 살펴보십시오. 각주가 달려있고 레기온이라고 되어 있고 헬라어고 군대라는 뜻도 설명도 붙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전쟁의 공포가 가득한 이 시대를 살아가면서 한 인간을 발가벗기고 무덤으로 내몬 레기온의 실체를 마주하게 됩니다. 하지만 평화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어떻게 그 파괴의 영을 제압하시고 한 영혼에게 존엄과 평화의 새 옷을 입히시는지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삼십 절 말씀부터 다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신의 이름이 군대라고 합니다. 많은 함축적인 의미가 있겠죠. 말씀 속에서는 수많은 이라는 것에 대한 의미를 많이 부여했습니다. 하지만 각주에 달려있는 군대, 레기온 이 단어에서도 우리 한번 묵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헬라어 레기온을 그대로 영어로 풀어서 쓰면 R E G I O N, region, 바로 지역이란 뜻이 됩니다. 그리고 religion이라는 그 단어, 종교라는 단어의 어원과 맞닿게 됩니다. 즉 레기온 속에서 군대라는 단어, 지역이라는 단어, 종교라는 단어가 같이 쓰이게 되는 것입니다. 오늘 이 누가복음 말씀을 듣고 있는 유대인들 입장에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나는 군대입니다, 레기온입니다 했을 때 어떤 생각이 들었을까요? 유다 땅에 들어왔던 그 군대를 생각했을 것입니다. 육천 명이나 되는 로마 군인들이 그 땅에 들어옵니다. 들어와서 어떤 일이 일어나나요? 살육이 일어나고 많은 사람이 죽고 많은 것을 빼앗깁니다. 자신의 지역이 완전히 삶의 터전이 바뀌게 되는 것입니다. 그런 황폐함을 겪었다가 로마군이 거기에 주둔합니다. 그러니 로마군이 먹고 마시고 지내야 되니까 경제가 또한 일어납니다. 돼지떼를 키워야 되고요. 경제, 그 로마 군인들을 돌보다 보니 또 그 지역이 바뀝니다. 재물로서는 또 활성화가 되죠. 하지만 또 시간이 지나서 로마군이 철수하게 됩니다. 그러면 다시 또 그 지역은 황폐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군인이라는 레기온인과 그 지역이라는 뜻, 그리고 로마 군대의 그 장악력 때문에 그 종교라는 뜻이 한꺼번에 사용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이런 점을 염두에 두고 오늘 말씀 속에서 귀신이 자신의 이름을 레기온이라 했던 것을 묵상해 보면 이 군대라는 표현은 단순히 군대 군인처럼 귀신이 많다라는 뜻도 있겠지만 조금 더 생각해 보면 이 지역을 점령하고 통치하는 강력한 힘을 은유적으로 표현했다고 묵상할 수 있습니다. 우리 세상 살면서 경험해 보죠. 내가 꿈꾸지 않는 바르지 못한 힘들이 강력하게 작용하는 그 힘들이 이 세상에 있습니다. 오늘 본문을 그렇게 읽다 보면 거라사에서 귀신을 쫓는 예수님의 이야기는 한 개인의 테마 이야기가 아니라 세상의 힘에 억압받는 모든 이의 해방의 이야기가 될 수 있습니다. 시대 정신에 의해 소외된 모든 사람과 차별받는 모든 지역의 해방 이야기입니다. 더 나아가 한 지역의 사회, 정치, 경제, 문화를 점령한 어떤 강력한 세력을 하나님의 나라의 이야기로 변화시켜주는 이야기로 묵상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관점으로 한 말씀을 계속 따라가 보십시오. 그런 입장에서 보면 초기 이스라엘 기독교인들은 오늘 복음서를 이렇게 읽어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 봤습니다. 실제로 거라사라는 지역은 참혹한 로마의 정복이 있었던 곳입니다. 유대 역사가 요세푸스에 의하면 서기 육십 년대 후반에 로마 군대가 전쟁을 벌이면서 이 지역을 점령하게 되는데, 그때 많이 살지도 않는 그 지역에 젊은 청년 남자가 천 명이 죽었고 그 가족들은 노예로 팔렸고 도시는 불태워졌다고 합니다. 그 역사를 경험한 이스라엘 그리스도인들에게는 거라사 광인이 집으로 삼은 그 무덤은 로마 군대가 도륙한 사람들의 무덤이 떠올랐을 것입니다. 처참한 환경들이 떠올랐을 것이죠. 벌거벗고 소리치며 무덤을 뛰어다니는 그 광인은 단순히 미치광이가 아니라 로마 군대 때문에 도륙당하고 모든 것을 빼앗겨버린 사람들을 대표하는 상징으로 읽혀졌을 것입니다. 그렇게 미치지 않고 견딜 수 없는 세상이죠.
누구도 돌봐주지 않고 어디에도 기댈 수 없고 가슴에 억울함만 가득한 사람이 바로 이 광인들이고 자신들의 모습이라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제정신으로 살아갈 수 없는 사람들, 나의 문제를 해결할 능력이 없다라는 절망감 때문에 살아가는 사람들, 미친 사람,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살아가기에 누구도 찾아주지 않는 자신들이 오늘날의 광인이며 내가 군대라 표현하지 않았을까요? 그렇게 묵상해 보면 귀신 들린 거라사 광인은 단 한 사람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생명의 기회를 박탈당한 모든 사람을 표현한 것이라 묵상할 수 있습니다. 오늘날의 광인들도 많겠죠. 그럼 오늘날의 광인은 누구고 레기온 군대는 무엇일까요? 군대처럼 강력하고 압도한 힘에 눌려서 몸과 마음이 묶인 모든 사람들이 오늘날의 광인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일 수도 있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극복할 수 없는 사회의 높은 장벽 때문에 주저앉은 사람들, 갑질당하고 있는 사람들, 병들어 기댈 곳 없는 사람들, 늙어서 외로워하는 사람들, 정상의 사회에서 내쳐진 사람들, 사회에서 존재하지 않는 사람처럼 취급받는 사람들, 미래가 보이지 않아 미쳐버릴 것 같은 사람들, 수면제 없으면 한시도 잠을 이루지 못하는 사람들, 우울증으로 매 순간 자살을 꿈꾸는 사람들, 가족의 건강이나 다양한 걱정 탓에 영혼까지 탈진한 사람 등등이 희망의 동네에서 격리된 모든 사람들이 오늘날의 광인들이 아닐까요? 저와 여러분도 그렇게 살아가는데 그 모습이 보기 싫어서 잊고 살거나 외면하고 있는 우리의 삶의 모습일지도 모릅니다. 그런데 이 모든 사람들을 만드는 이 세상의 구조가 저는 군대이며 레기온이라고 생각됩니다. 이 차별을 인정하게 만들어버린 이 세상이 레기온이고 이 시대 정신이 군대라 생각됩니다. 모든 것을 가두어두는 것은 죄인데 그렇게 가두어버리는 레기온과 군대가 존재한다고 생각됩니다. 그러니 사도 바울은 오늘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말하는데 이게 연결된다고 묵상이 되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삼 절 보십시오. 믿음이 오기 전에는 우리의 율법의 감시를 받으면서 장차 올 믿음이 나타날 때까지 갇혀 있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갇힘이 또 다른 레기온이라 묵상됩니다. 우리를 얽어매는 율법주의, 실패와 죄책감에 대한 기억, 세상의 성공 논리, 타인과의 비교의식, 미래에 대한 불안감, 이 모든 것이 오늘 역사하는 레기온, 우리의 갇힘입니다. 여러분들의 갇힘은 어떠신가요?
이 거대한 힘들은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의 존엄성을 벗겨내버립니다. 우리를 무덤 같은 절망 속에 가두어 버립니다. 우리 모두 영적으로 벌거벗겨진 채 이 레기온의 힘 앞에 내던져진 연약한 존재들입니다. 바로 이 절망의 한복판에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풍랑이 몰아치는 갈릴리 호수를 건너 모두가 기피하고 있는 그 부정한 땅, 이방인 땅으로 오직 이 벌거벗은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해 예수님이 찾아오십니다. 이번 주 시간 되시면 이 복음서의 앞뒤 본문을 한번 더 읽어보고 깊이 묵상해 보십시오. 예수님께서 갈릴리에서 바다를 건너가게 됩니다. 누가복음 팔 장 이십이 절부터 보면 제자들과 함께 거라사로 배로 타고 이동하는데 바다의 폭풍을 만납니다. 그걸 뚫고 갑니다. 그런데 배를 타고 오신 다음에 거라사에서 하신 일은 단 한 가지입니다. 이 광인을 만났고 이 광인을 고치고 돌아갑니다. 그러면 그 말씀이 무엇인가 깊이 묵상해 봤더니 예수님의 여행 목적은 오로지 그 한 사람을 만나기 위한 것이었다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방 땅을 가는 겁니다. 아무도 찾지 않는. 근데 그것도 폭풍을 뚫고 가는 것입니다. 유대인 눈에는 그곳은 가망 없는 땅입니다. 희망은 하나도 없습니다. 저주받은 이방인의 땅입니다. 그런 지역에 고통받는 단 한 사람을 위해 폭풍도 뚫고 예수님이 찾아가신 것입니다. 그 모습 속에서 우리의 모든 통념과 경계를 넘어서는 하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으신가요? 이것이 기쁜 소식 복음이 아닐까요? 세상이 버린 한 영혼이 주님께서는 온 천하보다 아니 거친 풍랑을 뚫고 갈 만큼 귀한 존재로 여겼던 것입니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을 주님은 그렇게 찾아오고 찾아오셨고 찾아오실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그리고 주님은 절대적인 권위로 그 안에서 그를 파괴했던 레기온 군대를 몰아내십니다. 쫓아내십니다. 근데 기적은 거기서 끝나지 않습니다. 진짜 기적은 우리가 주목해야 될 변화가 삼십오 절에 나옵니다. 삼십오 절 말씀 보십시오. 사람들이 그 이루어진 일을 보고 나와서 예수께 이르러 귀신 나간 사람이 옷을 입고 정신이 온전하여 예수의 발치에 앉아 있는 것을 보고.
그가 옷을 입었답니다. 그냥 옷이라고 상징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벌거벗고 그가 제정신으로 옷을 입고 제정신으로 예수의 발자취에 앉았다는 것은 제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단순한 외적 변화가 아닙니다. 파괴되었던 인간의 존엄성이 회복되었고 새로운 정체성이 부여된 순간입니다. 이 놀라운 장면이야말로 오늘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서 삼 장 이십칠 절에 선포한 진리의 살아있는 그림이라 묵상됩니다. 이십칠 절 말씀 보십시오. 여러분은 모두 세례를 받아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고 그리스도를 옷으로 입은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바로 이렇게 광인이 새로운 옷을 입게 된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옷을 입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은 사건인 것입니다. 이 옷 어떤 옷인가요? 여러분은 입고 계신가요? 이 옷은 우리의 수치를 가리고 새로운 정체성을 부여하는 옷입니다. 더 이상 우리는 과거의 실패, 세상의 평가, 우리를 짓누르던 레기온 그 군대의 이름으로 정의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이 갈라디아서 이십구 절의 말씀처럼 존귀한 이름으로 그 옷 때문에 불려지는 것입니다. 또한 이 옷은 차별의 장벽을 모두 다 허물어냅니다. 삼 장 이십팔 절에서 선포하였던 것처럼 유대 사람도 그리스 사람도 없으며 종도 자유인도 없으며 남자와 여자도 없으며 여러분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의 안에서 하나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저 여러분 모두가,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었기 때문에, 동일한 옷을 입었기 때문에 세상이 나누는 모든 차별과 경계는 그 의미를 잃습니다. 전쟁과 싸움이 더 이상 의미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옷 안에서 우리 모두가 동등한 하나님의 자녀요 아브라함의 상속자인 것입니다. 근데 그 옷은 우리가 노력해서 짜집기 하거나 우리가 애써서 구매한 옷이 아닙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자신의 모든 것을 내어주시고 우리에게 선물로 준 은혜의 옷입니다. 입기만 하면 됩니다. 믿음으로 입으시면 되는 겁니다. 이 놀라운 일 가운데 속에 반전이 또 있습니다. 마을 사람들의 반응입니다. 이상합니다. 복음서 삼십칠 절 말씀을 보십시오. 회복된 남자를 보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크게 두려워하여 예수께서 떠나가시기를 구했다고 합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은 한 영혼이 회복되기는 존엄한 그 가치보다는 호수에 빠져 죽은 수천 마리의 돼지떼의 경제적인 가치를 더 크게 여긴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들은 자신의 익숙한 질서, 즉 광인을 무덤가에 격리시켜두고 유지했던 그 위태로운 평화가 깨지는 것을 원치 않았던 것은 아니었을까요? 그들은 하나님 아들이 가져오신 급진적인 은혜와 해방이 주는 충격과 비용을 감당하기보다는 차라리 예전처럼 비참한 한 사람을 희생양 삼은 편이 낫다고 판단한 것은 아니었을까요? 이것이 바로 갈라디아 교회를 흔들었던 다른 복음의 실체라 생각됩니다. 하나님의 무조건적인 은혜보다는 인간의 조건, 그들은 할례를 따졌죠. 경제적인 논리, 아마 복음서의 돼지떼와 같은 경제적인 논리를 앞세우면서 다른 복음이 선포되었던 것입니다. 바울은 그것이 갈릴리, 갈라디아 교회를 흔들어 놓고 있다고 생각하는 것입니다. 근데 그런 모습이 오늘 우리 안에도 이런 가라사의 모습은 없을까요? 내 삶의 안전을 위해, 내 교회의 평안을 위해, 세상의 벌거벗은 자들을 향해 경계를 넘어오시는 예수님의 사역이 불편하고 여기까지만입니다. 더 이상은 안 됩니다 하며 선을 긋고 살아가는 것이 오늘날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이 아닐까요? 오늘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의 새 옷을 입은 사람들은 돼지를 택할 것인가 아니면 생명을 택할 것인가에 대한 날마다의 질문 앞에 서봐야 합니다. 이제 복음서 이야기의 마지막 반전을 맞이합니다. 모든 것을 되찾은 남자는 당연히 예수님과 함께 떠나고 싶습니다. 그 마을이 싫겠죠. 광인처럼 살았던 사람도 부끄러울 거고 그런 삶 속에서 사람들에게 수치당했던 사람들이 떠나고 싶었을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으니 이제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싶은 게 당연한 마음이죠. 그런데 예수님은 그를 돌려보내시며 이렇게 명하십니다. 삼십구 절 보십시오. 집으로 돌아가 하나님이 네게 어떻게 큰 일을 행하셨는지를 말하라 표현합니다. 그는 이제 예수님을 따라가는 제자가 아니라 예수님을 증언하기 위해 세상 속에 남는 제자, 거라사를 위한 첫 번째 선교사가 되라는 사명, 소명을 받습니다. 그의 사명, 소명은 무엇이었을까요? 바로 그가 입은 새 옷, 그리스도라는 새로운 정체성을 가지고 살아가는 자체가 그의 메시지가 되고 그의 사명이 되었던 것입니다. 그는 자신을 벌거벗은 미치광이로만 기억하는 그 마을로 돌아가서 존엄을 회복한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감으로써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을 증언해야만 했습니다.
그 사명이 감당되었을 때 거라사에 그렇게 제자가 남겨짐으로써 거라사는 또한 버림받지 않았습니다. 그는 자신을 배척한 곳에서 남겨진 제자가 된 셈입니다. 원시 기독교에서는 많은 이들이 이 소명 속에 살아갔고 오늘도 이 부르심은 우리 가운데 주어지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부르심이 오늘 우리에 향한 부르심이 맞을 것 같습니다. 우리 역시 세상의 많은 레기온의 많은 군대들에게 정체성을 빼앗기고 영적으로 벌거벗었던 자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이었습니다. 아니, 지금도 어느 한 부분 속에서 그렇게 살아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주님의 은혜로 우리는 그리스도라는 가장 완전하고 영광스러운 옷을 입게 되었습니다. 아니라는 사람은 걱정하지 마십시오. 분명히 입게 됩니다. 은혜로 우리에게 주어주신 옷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주님은 말씀하실 것입니다. 너의 가정으로, 너의 직장으로, 너의 이웃에게로 돌아가라. 그리고 네가 입은 이 새 옷을 통해 내가 너에게 행한 큰 일을 말하라 하며 동일하게 우리에게 소명을 주실 것입니다. 우리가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사실을 기억하는 한 우리는 어떤 절망 속에서도 존엄을 잃지 않을 것이며 어떠한 세상의 편견 앞에서도 담대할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입은 이 옷이 우리의 정체성이요 우리의 능력이기 때문입니다. 이번 한 주간 우리를 입히신 그리스도의 은혜를 깊이 누리시고요, 그 존귀한 정체성에서 세상 속에서 빛을 발하며 외로움과 슬픔, 상실과 절망, 왜곡된 이념과 차별들의 무덤들 사이에 있는 모든 인생들에게 예수님이 행하신 새로운 해방을, 새로운 시작을, 새로운 변화를, 새로운 빛을, 새로운 희망을, 새로운 길을, 새로운 창조를, 새로운 만남을 더욱 널리 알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말씀을 통해 세상 모든 것을 빼앗기고 벌거벗은 채 무덤가에 내몰렸던 한 영혼을 포기하지 않으시고 거친 풍랑을 뚫고 찾아가 만나주신 주님을 만나뵈니 감사합니다. 오늘날의 거라사의 광인처럼 살아가거나 아니면 주님을 밀어내는 거라사의 마을 사람처럼 살아가는 저희에게도 먼저 찾아와 주시고 십자가의 보혈의 공로로 우리를 덮으사 그리스도라는 가장 영광스러운 옷을 입혀주시니 감사드립니다.
이제 우리가 이 옷, 이 새 옷이 우리의 정체성이요 우리의 존엄이며 우리의 능력임을 믿음으로 선포하게 하여 주옵소서. 세상이 더 이상 우리를 과거의 이름으로 부를 수 없으며 오직 그리스도의 것이라는 존귀한 신분만이 우리를 규정함을 잊지 않게 하여 주옵소서. 주님, 이제 우리를 각자의 거라사로 파송하시는 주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우리가 받은 이 구원의 감격과 새 옷의 기쁨을 가지고 우리의 가정과 직장과 이웃에게 돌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삶을 통해 여전히 절망의 무덤가에서 신음하는 이들에게 주님이 행하신 위대한 일을 증언하게 하시고 우리를 통해 그리스도의 빛과 소망이 흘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를 벌거슴에서 존귀함으로 옮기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